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수시 대학별 지원 전략 한양대 에리카를 맡은 강남하이퍼 목동관 이혜림입니다. 아, 오늘은 예, 한양대 에리카의 주, 수시 주요 변경사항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전체적으로 크게 세 가지인데, 교과나 고른기회 모집 인원이 좀 확대됐다는 점, 논술이 폐지됐다는 점, 그리고 수능 최저 기-, 학력 기준이 완화됐다는 게 이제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어, 교과 전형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에서는 큰 변화는 없는데요. 가장 큰 변화라는 건, 어, 최저 학력 기준이 좀 완화됐다라는 거. 그래서 전년도에 이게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육 이였는데 올해는 두 개 영역 등급 합 칠 이내로, 음, 다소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좀 완화됐다는 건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인원도 좀 늘고 수능 최저도 완화가 돼서, 어, 올해 입결이 좀 변화가 있, 어떻게 될까 좀 궁금한데요. 우선은 등급, 수능 최저 기준이 좀, 어, 완화됐다는 건 전년도보다는 좀 입결이 상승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어, 모집 인원도 그만큼 늘고 있어서 실제로 어떤 결과를 낳을지는 좀 두고 봐야 돼, 알, 두고 봐야 알 것 같은데요. 어, 약간 인원이 늘었지만 완화가 됐고, 그러니까 두 가지의 어떤 더 좋은 조건 때문에 학생들이 더 몰리게 되면 입결이나 또는 경쟁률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제 좀 눈여겨볼 거는 수능 필수 응시 영역이 인문 상경 계열은 수학 이제 선택 과목 미지정이고 사과탐 둘 다 가능한데, 자연이나 약학과는 수학에서는 반드시 미적 또는 기하, 그리고 과탐을 응시해야 된다는 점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학생부 교과에서 자연계열 학생들에게 필수적으로 미적, 기하, 그리고 과탐 이 과목을 이수해야 된다는 조건이 좀 폐지가 돼서 요 부분, 요 부분도 학생들한테는 조금 더, 어, 지원을 많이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어, 농어촌 전형이 좀 폐지가 됐다는 점. 그래서 여기서 좀 줄어든 인원이, 어, 방금 전에, 어, 늘어난 인원이, 예, 여기에서 줄어든 것 때문에 좀 다른 데서는 늘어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작년에는 국방정보공학학과에서, 어, 교과 전형으로 전형을 이제 했었는데, 그게 올해는, 어, 종합이라는 방법으로 변경됐다는 점과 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됐다는 점. 그래서 전년도에는 세 개 영역 등급합이 십이였는데 올해는 그런 조건이 없어서 조금 더 학생들이 예, 지원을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달라진 거고요. 입결을 보면, 어, 이제 자연계열 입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음, 이제 이 두꺼운 빨간색 박스로 쳐놓은 것이 이제 수치상으로 좀 최고, 최저, 어, 수치를 나타낸 건데요. 일단 보면은 경쟁률 같은 경우는 약학과가 전년도에 굉장히 이제 높은, 음, 수치를 좀 보여줬고요. 그에 비해서 가장 낮은 경쟁률은 재료화학공학과였네요. 그리고 이제, 어, 수능 최저가 있었기 때문에 최저를 이제 충족한 실질 경쟁률은, 어, 여전히 약학과인데 경쟁률이 단순 경쟁률에 비하면 거의 한 반 정도, 음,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국방정보공학과 같은 경우는 실질 경쟁률, 즉 최저를 맞춘 인원들끼리의 경쟁률이 일 점 팔이라고 하니 요거는 거의 되는 학생들은, 지원을 한 학생들은 거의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좀 합격률이 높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충원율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인공지능학과가 굉장히, 예, 높은 충원율을 보여주고 있고, 그에 반해서, 어, 생명, 음, 아, 생명이 아니네요. 산업경영공학과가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예, 많이 이제 추가 합격이 돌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어, 최초 합격자와 최종 등록자의 학생부 이제 등급이 좀 알 수가 있는데, 보게 되면 약학과가 사실 제일 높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좀 낮은 그 입결을 보여주는 게 이 점 팔사라고 이제 박스를 친 거는 국방정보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정원 외기 때문에, 어, 가장 낮지만 제가 빨간색 표시를 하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최종 등록자의 등급 평균이, 어, 동일하게 이제 최초와 최종 등록자 학생부 등급 평균이 모두 이제 약학과랑, 어, 수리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가 낮은 걸 좀 볼 수가 있네요. 음. 그리고 이제 한양대학교에서 이번에 좀, 어, 많이 좀 입결을 보여줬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체 합격자의 구십 퍼센트 컷까지, 예, 일반적으로 보통 칠십 퍼센트 컷을 많이 보여주는데, 예, 구십 퍼센트까지 해서 거의 이제 문 닫고 들어간 학생들의 등급을 오픈한 게 아닌가, 예, 싶습니다. 그래서 보면, 어, 약학과는 영 점 영사의 수치네요. 그리고 그런 차이를 보이게, 보이고 있고, 수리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 같은 경우는 이 점 구사에서 이제 삼 점 이이까지, 삼 등급 초반대까지, 예, 학, 그 초반대의 학생들까지 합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입결을 되게 많이 보여준 것이 내년에는 어떤 결과를 미칠까, 이런 것이 오히려 조금 궁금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너무 많이 보여줬을 때 이게 이런 것들이 좋을까 나쁠까, 입결에 어떤 도움이 될지는 이제 내년에 봐야 알겠지만, 뭐 어느 정도는 지원, 많은 지원을 유도한다는 부분에서는 학교 입장에서는 좋을 것도 같고요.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약간 좀 정확한 지원이 될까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너무 낮은 선을 보고 학생들이 예, 너무 꿈과 희망을 갖고 지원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우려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지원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예, 요거는 이제 주요 공대, 사실 에리카의 어떤 입결 상승이나 선호도를 올린 건 요 주요 공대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주요 공대의 어, 입결 평균이 보통 한 이 점 삼 등급은 되어야 지원해볼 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보시면, 어, 뭐 약학과는 당연히 인기가 많으니, 인기가 많고 또 높은 입결을 요구하는 학과이기는 한데요. 다른 주요 공대들, 공대들을 봤을 때에도 입결이 좀 높네, 높게 형성이 된 거를 좀, 예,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인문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예, 자연계열이랑은 좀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보면은 약간 입결 면에서 봤을 때, 아, 음, 이제 삼 점 영이나 이 점 영, 이제 제일 낮은 수치와 높은 수치를 봤는데, 아, 물론 이제 공대보다 현저히 낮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약간 좀 편차가 있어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음, 이 점 일이, 그 다음에 이 점 영, 이 점 초반대가 이제 좀 손에 꼽히는데 한 세 개 정도 보이고, 나머지는 보통 한 이 점 육이면 어느 정도 지원은 좀 가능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물론 주요 공대나 자연계열보다는 네, 조금 낮지만 그래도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 보면은 좀, 예, 전체 합격자의 구십 퍼센트 컷도 이렇게 삼 점대 초반대 형성되는 학과들이 좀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교과 전형을 지원할 때 입결을 좀 두루 살피시면서, 어, 나의 교과 등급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지 한 삼 개년 정도의 입결을 좀 보시면서 예, 지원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신 등급이 좀 예, 어느 정도 기준점을 잡고 학교들을 이렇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요. 우선 이제 교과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종합 전형을 좀 보게 되면 예, 크게 이제 바뀌었다기보다는 평가 지표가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어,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 공동체 역량으로 바뀌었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일반 전형과 또 소프트웨어, 아이씨티 인재들이 이제 지원 자격이 조금 더 확대가 된 것 같습니다. 검정고시 또는 해외고 출신 학생들도 지원을 허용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평가 요소에 있어서 변화가 있었지만 뭐 큰 내용적인 부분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오히려 이제 세부 평가 내용에 있어서 조금 더 이전보다는 구체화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전년도랑 비교되는 부분들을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해 봤는데요. 잠깐 화면을 멈-, 화면을 멈추고 좀 세부 내용을 읽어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넘어가게 되면, 음, 우선 일단 지원 자격이 확대됐다라고 해서, 어, 농어촌 학생과 만학도 전형이 이제 여기 들어왔는데, 어, 보게 되면, 음, 예, 이제 만학도라는 그 기준이 어느 정도인가 살펴봤더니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기준으로 만 삼십 세 이상인 자를 만학도라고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학생부 종합의 지원 자격이 좀 확대됐다라는 점과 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게, 어, 일반이나 또는 소프트웨어 둘 중에 하나를 지원을 하고 고른 기회도 전형, 고른 기회 전형도 이제 복수 지원이 가능한데 일반 전형과 소프트웨어 아이씨티를 동시에 복-, 지원하는 건 안 된다고 하니 요 부분도 좀 살펴보시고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종합 전형의 이제 합격자 등급 분포인데요. 요 자료는 한양대 에리카 학생부 종합 가이드북을 참고를 한 건데 좀 보시면 눈에 띄는 게, 어, 굉장히 좀 낮은 등급들이 보여서 우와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요런 부분들이 일반적인 부분은 좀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요렇게 잘라놓고 봤을 때, 어, 마지노선은 사실은 육, 칠 뭐 이런 것보다는 요 정도까지를 보는 게 좀 일반적이지 않을까. 그래서 대략의, 어, 점수들을 놓고 봤을 때 일단 우선은 기준점은 평균을 좀 잡, 평균에서 그다음에 마지막 이제 최저를 너무 이제 끝에 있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수치들을 평균을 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일단 평균점에는 도달해야 지원했을 때 어느 정도의 좋은 소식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싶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 문과도 다소 이제 오 등급에서 육 등급도 많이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 이런 낮은 등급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교과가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점이 있는 학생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다른 조건으로는 뭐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단편적으로 보고 아, 나도 이, 내 성적이 이 정도인데 이 정도면 되겠다라고 너무 이제 낙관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어, 좀 더 살펴보시고, 어, 생각을 해보신 거. 그냥 그런 조건들이 학생들은 사실은 많이 이렇게 머릿속에 떠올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저는 그냥 평균 등급을 기준으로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가 이렇게 이제 이것도 한양대학교에서 발표한 자료인데, 어, 최종 등록자의 고교 유형별 현황이라고 그래서 어떤 출, 이제 출신고 유형을 이렇게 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외고나 국제고 학생들의 인원도 꽤 된다라는 점, 예, 이것도 좀 눈여겨볼 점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결을 보게 되면 아, 평균적으로 한 삼 점 사 등급이면 지원이 가능하겠다라는 게 이제, 어, 요 자료들의 평균을 한번 내보고 얻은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높은 입결을 보여주는 거는 예, 의생명과학과네요. 아, 의학생명과학과고 조금 낮은 입결을 보여줬던 게 전년도에는 교통물류공학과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해마다 이제 좀 낮은 입결의 학과가 다르게 좀 보이기 때문에 항상 입결은 매년 한, 하나의 입결만 볼 것이 아니라 한 삼 개년의 수치를 이렇게 보면서 아, 추이를 좀 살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학종은 어떻게 보면은 입결이 조금 더 아래쪽은 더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어, 위쪽은 오히려 그렇게 크게 변동은 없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좀 끝이 더 이제 낮아지거나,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어는 보이는데, 뭐 이런 부분 너무 낮은 쪽을 기준을 잡으시면 안 된다는 점 계속 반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삼 점 사 등급 정도면은, 어, 무난하게 지원이 가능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제 최종 등록자의 평균이 삼 점 오인데 큰 편차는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한 영 점 이, 아니면 이제 소수점짜리에서 좀 영 점 영사, 예, 극히 이제 작은 차이를 좀 보이고 있다라는 거, 최초 합격자와 최종 등록자의 간극이 그렇게 이렇게 크지 않다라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인문 쪽을 보게 되면 인문 같은 경우도 이제 최초 합격자의 학생부 등급 평균이 이제 이 점 일에서 사 점 육인데 이건 좀 편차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이것도 아마 이제 대략 요런 정도는 일반고 학생들이 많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는 아까 봤던 것처럼 좀 외고 학생들이나 자사고 학생들이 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일단 굉장히 좀 편차가 큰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 요런 경우에 만에 하나 이제 일반고인데 내가 내신이 이 정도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고려해 볼 거는 어, 좀 비교과 부분이 경쟁력이 있고 내가 좀 상향 지원을 해보겠다라고 한다면 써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예, 너무 낮은 점수에 집중을 하시기보다는 요렇게 삼 점 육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겠지만 일반고라면 좀 더 높은 등급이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요거는 이제 어떤 지역의 학생들이 많이 오나 봤더니 어, 에리카가 안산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도권 쪽의 학생들이 많이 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만큼 밑에서 이제 그 이후 다른 지역의 지방권 학생들도 좀 많이 오는데, 일단 에리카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서 저희 서울이나, 어, 서울이나 인근 수도권이랑 좀 더 접근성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어, 신안선 한양대 에리카 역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이제 에리카 학생들이 좀 아쉬워하는 게, 어, 현재 사 호선 한 대 앞에서 걸어서 학교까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에, 요 역이 생기면은 학교랑 에리카랑, 이제 에리카랑 여의도가 한 이십오 분, 그 다음에 광명역에서 한 십이 분이라고 하니 좀 걸어도 괜찮지 않나, 걸어도 좀 충분한 시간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걷는 시간이 조금 요 현재 사 호선에서 멀지만, 어, 접근성이 조금 더 좋아진다면 걸어서 요 정도 시간이 걸려도 충분하지 않겠냐, 그런 말씀이었고요. 자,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이제 요런 거는 좀 하나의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라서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건데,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가 있다라는 거고, 요 학과도 이제 정원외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의 특징은, 어, 사실상 이제 학교에 들어가면서 해당 기업에 취직, 취직, 취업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일 학년 때에는 수업을 듣고 이, 삼 학년 때부터는 해당 기업에 가서 근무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삼 학년 때 수업은 주중 야간이나 또는 뭐 주말 아니면 뭐 계절학기를 수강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대학생의 삶은 좀 아니라고, 예, 보여지는데, 좀 장점이 취업이 전제가 되고 또 일 학년 전액 장학금이라고 하니, 그다음에 이, 삼 학년은 등록금의 오십 퍼센트를 해당 기업에서 지급한다고 하니까 예, 좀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좀 가지고 와봤고요. 또 이 학교랑 이제 비교해 볼 만한 게 이제 가천대인데, 가천대도 올해 설립되는 계약학과가 있다라는 점, 예, 참고해서 알아보시, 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종합전형에서 눈에 띄는 거는 국방정보공학인데, 이제 요 학교가, 요 학과 같은 경우도 이제 정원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조기 취업형처럼 다소는 예, 좋은 혜택이 좀 있어서, 예를 들면은, 어, 수-, 전액 장학금이에요. 사 년 동안. 대신에 이제 졸업한 이후에는 임관을 해서 칠 년간 의무 복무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 우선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형 방식이 교과에서 종합으로 좀 바뀌었고, 그 다음에 해군, 예, 본부 주관, 아, 요거보다는 예, 예, 그 최저가 없어졌다라는 게 좋은 건데, 사실상 이 국방정보공학은 입결이 이제 보시면 종합에서 사실 계속 좀 떨어지고 있어서 교과 전형이었는데, 여기 보시면 교과에서 입결이 사실은 계속 좀 떨어지고 있어서 요런 선택을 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사실 교과로 뽑나 학종으로 뽑나 학생들의 어떤 등급은 유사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종합으로 오면서 최저를 좀 폐지한 게 아닌가. 그래서 조금 다른, 어, 교과가 아닌 비교과적인 측면에서 학생의 역량을 좀 살피고 싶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양대 같은 경우 이제 나머지 기타 주요 변경 사항은 이런 식으로 산업 디자인학과와 사-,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의 명칭이 바뀐 점과, 어, 실적, 실기 실적 위주의 재능 우수자의 최저 기준도 똑같이 완화가 됐고, 어, 일 단계에서 보컬 전공 같은 경우는 선발 배수를 좀 확대했다는 점. 이제 요걸 좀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업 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재밌는 게 입결이 일반적인 인문계보다는 좀 더 높았다라는 게, 어, 눈에 띄는 부분이 있었어요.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산업 디자인 커뮤니케이션이 약간은 예, 입결이 일반적인 인문계보다 더 좋아 보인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좀 낮은 입결은 외고 학생들이나 자사고 학생들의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어, 한양대 관련한 예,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